안녕하세요, 로빈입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야식이 땡길 때가 있쥬. 망설여질 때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하쥬. 일단은 질러야쥬. 그렇게 그렇게 오늘도 야식각이쥬. 노브랜드 야식 추천 top five 바로 들어갈게요. 일. 노브랜드 떡볶이. 배송 기준 가격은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브랜드 떡볶이에 비해서 별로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와, 이건 찐마탱이고 무조건 재구매각입니다. 떡이 어마무시하게 쫄깃하고요. 떡볶이 양념은 길거리에서 먹던 그 맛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직화곱창. 가격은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매콤달달 끝판왕으로 보시면 됩니다. 도파민 떡상하는 맛이고요. 잡내 없이 쫄깃쫄깃 정말 대존마탱입니다. 술안주로도 좋고 캠핑 요리로도 최고입니다. 삼. 특수부위 볶음. 가격은 사천구백팔십 원인데요. 노브랜드는 가성비 제품에 매번 놀라긴 하네요. 오소리 감투, 염통, 곱창이 들어있어요. 씹히는 맛이 정말 기가 막히고요. 특수부위라는 게 사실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 요건 드시자마자 그냥 바로 빠져드실 겁니다. 달달하면서 끝맛이 매콤하면서 먹는 내내 쫄깃한 술안주 원하시는 분 찐탱 추천입니다. 사. 직화벌집 껍데기. 가격은 사천육백 원이고요. 두 장의 벌집 껍데기가 들어가 있어요. 바삭한 식감에 그 껍데기 특유의 달콤 짭짜름한 느낌 아시죠? 무조건 그 맛 그대로 살린 제품입니다. 껍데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술안주 top tier입니다. 오. 노브랜드 칠리새우. 가격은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매콤하면서 쫀득하고 새우의 통통한 맛 즐기시려면 무조건입니다. 칠리 소스가 일단 엄청 푸짐하고요. 소스에 새우 크게 푹 찍어서 한입하면 정말로 새콤달콤 매콤 상콤 예혼자다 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뿅.